매일 묵상 잠언 십칠 장 십사 절 애초부터 시비를 그치는 것이 지혜. 십사 절 말씀입니다. 다툼의 시작은 물이 새는 것과 같으니 싸움이 벌어지기 전에 시비를 그쳐라. 묵상입니다. 다툼의 원인은 물을 저장한 거대한 뚝방에서 물이 작은 구멍으로 새어나오는 것처럼 사소한 일로 시비를 걸고 따지는 데서 시작됩니다. 그러므로 물이 흘러나오는 작은 구멍을 막지 않으면 뚝방이 무너져서 엄청난 피해를 입게 되는 것처럼 잘잘못을 따지는 초기 단계에서 시비를 중단하지 않으면 큰 싸움으로 발전하여 서로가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다툼을 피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잠언 이십 장 삼 절에 보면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영예로운 일이나 어리석은 자마다 조급히 싸우려 든다. 잠언 육 장 십이 절로 십오 절에는 불량한 사람, 악한 사람은 거짓말을 하고 돌아다니며 그는 눈짓을 하며 발로 신호를 보내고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사악한 마음으로 항상 악을 꾀하며 분쟁을 일으킨다. 그러므로 졸지에 재앙이 그에게 임하니 순식간에 망하여 회복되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사람은 분노를 참지 못하고 끝장을 보려고 달려들다가 큰 낭패를 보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은 애당초 시비를 중단하고 상대방에게 양보합니다. 잠언 십오 장 십팔 절에 분을 잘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키나 화를 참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한다. 야고보 사도는 큰 싸움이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 자신의 주장만 앞세우지 말고 먼저 상대방의 의견을 충분히 잘 경청하는 자세를 가지도록 권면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형제들아, 이것을 알아라. 사람마다 듣기는 빨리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노하기도 더디하여라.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입니다. 분노를 폭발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뿐 아니라 사람들과의 관계도 깨지고 자기 마음도 황폐해지게 합니다. 잠언 십구 장 십일 절에는 분노를 참는 것이 사람의 슬기라고 했고, 잠언 십오 장 일 절에는 부드러운 대답은 분노를 가라앉혀도 과격한 말은 화를 일으킨다고 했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과격하지 않고 부드러우며 상대방을 자극하지 않습니다. 잘 참고 인내하며 온유한 태도를 가지는 것이 좋은 인간관계 비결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말씀 한 구절 읽습니다. 잠언 십이 장 십육 절 어리석은 자는 즉시 분노를 나타내나 슬기로운 자는 모욕을 참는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인격을 모독하며 시비를 따지는 말을 들을 때 우리의 자존심을 앞세워 과격한 말로 답변하지 않으며 대화 중에 시비에 얽매이지 않도록 늘 은혜 가운데 머물도록 우리의 입술을 지켜 주옵소서. 우리의 죄악된 본성과 악한 생각, 이기적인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사탄에게 틈을 주지 않게 하옵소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사는 산 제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